어, 오늘 본문에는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어, 사도로 임명하시는 장면이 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열두 제자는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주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그대로 계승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또 생명을 살리는 막중한 책임을 맡은 자들이 바로 이 열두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사명이 얼마나 막중했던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이 열두 제자는 곧 새 예루살렘 성의 열두 기초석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사도로 부름받은, 말 그대로 사도 중에 사도고 하나님 나라의 대리자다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들이 바로 이 열두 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열두 명의 사람들을 따로 선별하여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삼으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우리 제자들 몇 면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먼저 십사 절에 보면 열두 제자들 가운데 대표 그룹이라 할 수 있는 네 명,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네 명의 이름이 먼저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당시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부는요, 당시 고대 근동에 가장 미천한 신분 중 하나가 바로 이 어부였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세상적인 학문이나 학식은 말할 것도 없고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소외된 지역이라 할 수 있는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요, 신분도 비천하고 출신 지역도 소외된 지역이었고 가진 것 하나 없고 배운 것 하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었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가운데 대표자 그룹이다, 리더급이다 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우습게 생각하며 이거 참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했겠냐는 것이지요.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의 대표 주자가 될 수 있단 말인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요, 이들처럼 무식하고 미천하고 소외된 지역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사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도로 귀한 막중한 임무를 그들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어부들은요, 자신이 나약하고 미천하고 부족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더 잘 알았기 때문에 그럴수록 더욱더 예수님만이 존귀하신 분이요, 예수님만이 능력 있으신 분이요, 예수님만이 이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월한, 유일한 구원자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가운데 그 믿음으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자들이었기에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제자로 선택해 주셨다는 것이죠. 무지했기 때문에 오히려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더욱더 사모할 수 있었고요. 또 미천했기 때문에 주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더욱더 사모했던 이들이 바로 이 네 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부유한 자들은요, 하늘의 진리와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으나 이들은 그런 만큼 더욱더 하나님 나라 진리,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관심을 두고 믿음으로 따랐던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참된 제자는요, 당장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믿음의 눈을 들어 영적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영원토록 변함없는 이 하나님 나라의 것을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 진리에 소망을 두는 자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들과 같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진리에 더욱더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열두 제자 중에는요, 이 마태와 같이 당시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받으면서 비난받고 손가락질 받던 세리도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예수님의 제자 그룹 가운데 갈릴리 출신의 미천한 어부들이 있었다. 이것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리와 같은 자가 예수님의 거룩한 열두 제자 반열에 올라 있다는 것, 이거 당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세리는 대부분 어떤 자들이었냐면, 이 세리는요, 동족 유대인들에게 필요 이상의 세금을 징수한 뒤에 일정량은 로마 정부에 내고 나머지 차액으로 재산을 쌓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세리들은요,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매국노요, 하나님보다 로마 황제에게 더 충성을 다하는 자다라고 죄인 취급받던 자들이 바로 이 세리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세리의 횡포와 부도덕성이 얼마나 크고 가증스러웠던지 당시 유대인들은요, 세리를 뭐라 누구와 함께 불렀냐면 세리와 창기, 세리와 창기, 늘 이 두 부류를 함께 같은 부류로 취급하는 가운데 세리와 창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들 가문과는 결혼도 시키지 않을 정도로 미워하고 증오했던 것이 바로 이 세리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세리 출신 마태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라는 사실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냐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세리로 죄인 취급받던 세리 마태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던 것일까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알리기 위하여 세리 마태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주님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어떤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제자 삼기 원하고 구원받기를 원하, 구원하길 원하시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죄인이라 인정하는 가운데 겸손하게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사죄와 구원의 은혜를 간구하며 사모하는 자들을 부르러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비록 세리 마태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던 죄인이었지만 주님 앞에서는요, 자신의 죄와 허물을 겸허하게 인정하고 고백하는 가운데 주님으로부터 사죄의 은총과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였기에 예수님으로부터 열두 제자로 이 마태가, 세리가 선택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를 향하여 죄인이라 손가락질하는 가운데 스스로 의롭다 여겼던 자들은 부르심을 얻지 못했으나 자신이 죄인이라 인정하는 가운데 참여하는 마음으로 겸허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따랐던 세리 마태는 부르심도 받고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나 스스로 내가 어떠한 자라는 것을 자랑하며 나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죄인됨을 인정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이 유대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열심당원이었던 시몬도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본문에는요, 시몬을 가리켜 셀롯이라는, 셀롯이라는 시몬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셀롯이라는 말은요, 열심당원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유대 독립을 성취하기 위하여 결성된 다소 이 과격한 국수주의 집단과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이들의 애국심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유대 독립을 위해서 거대한 공룡과 같았던 로마 제국과 오 년간 독립을 위해서 싸우며 항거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열심당원이었고요. 항거하다가 나중에는 전세가 밀리니까 이 항거 투쟁하였던 열심당원 천 명 모두가 항복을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기록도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열심당원이었던 시몬도 이러한 성향이 있었으니 그러한 성향의 열심당원 시몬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시몬이 자신의 그동안의 활동 가운데 독립된 유대 나라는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힘과 무기와 폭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화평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유대 독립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힘과 정복을 통해서 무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 각성 운동을 통해서, 회개를 통해서, 심령이 변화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사랑을 이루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독립된 유대 국가가 이루어지게 되리라는 것을 시몬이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닌 게 아니라 한때 자신의 힘과 능력과 무기로 세계를 정복하는 가운데 대제국을 이뤄나갔던 이 로마를 비롯한 대제국들이요, 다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으나 사랑과 평화와 복음의 진리만 선포했던 기독교는 아직도 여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열심당원이었던 시몬은 바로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면서 그 인생의 방향과 궤도를 수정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 되어지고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 마지막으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와 같은 배신자도 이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가장 이해하기 힘든 사실 가운데 하나가 어떻게 바로 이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선택될 수 있었을까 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러한 일이 있게 되리라는 것을 분명히 아셨을 텐데, 모를 리가 없으셨을 텐데 왜 예수님은 이런 유다와 같은 사람을 열두 제자로 뽑으셨을까? 늘 우리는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요, 우리 유한한 이성과 또 지성을 가진 인간의 능력으로서는요, 하나님의 오묘하신 계획과 섭리를 우리는 다 알 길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다 할지라도 끝까지 진실한 자세로 끝까지 믿음과 그 사명을 지켜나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단의 올무에 걸려 스승 되신 예수님을 배반하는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우리도 얼마든지 될 수 있게 되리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과거에 제약된 삶, 과거의 약한 습관을 끊어내지 못하고 벗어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 사단의 올무에 걸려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오늘도 우리는 얼마든지 될 수 있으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 이르기를 빌립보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항상 주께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라고 말씀한 것을 보게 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날마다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는 거예요. 날마다 성화의 삶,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으로 제자로서의 사명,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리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 네 부류의 모습을 살펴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열두 제자들은요, 인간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적합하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결국 이 가룟 유다를 제외한 모든 제자들은요, 하나같이 받은 소명 끝까지 잘 감당함으로 초대교회를 다지고 천국 복음을 만세계에 전하는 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때문에 여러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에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부족해 보이던 이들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인간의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주님의 제자로 부르셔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신 우리 주님의 무한한 은혜와 사랑이 있었기에 이들이 제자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인간적인 눈이나 조건으로 볼 때는 도저히 주님의 제자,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 불릴 수 없는 조건과 이유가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셔서 우리를 제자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시는 가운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감당할 만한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쓰임받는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시고 제자 삼아주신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이 은혜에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주님 불러주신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오늘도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감당할 만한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귀하게 증거하는 하나님 백성, 주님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오늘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에게 감당할 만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오늘도 제자로서의 삶을 감당하기에 오늘도 귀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귀한 제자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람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으나 오늘도 주님의 성령으로 함께 하실 때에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능력으로 주신 사명 귀하게 감당하며 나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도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제자로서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귀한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귀한 성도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많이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